무진생 분들을 살펴보면 38, 88년 무진생 분들을 살펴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어떠한 가정을 이루신다거나 짝이 없으신 분들은, 또 혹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집에 새 식구가 늘어나는 그러한 기운들도 벌어질 수 있고, 병진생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나름 복삼재라고, 그래도 나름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삼재라고 말씀을 드렸던 용띠 되시는 분들 중에 한 분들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잘 지내셨죠?
네.
2024년도 하반기도 이제 곧 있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 2025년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 2025년도 용띠분들의 운세 여쭤볼게요.
25년도 을사년에 용띠 되시는 분들은 험한 일은 이제 가고 이제는 내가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 와, 3년 동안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다. 근데 이제는 나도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구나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일들이 생긴다는 거네요.
그렇죠. 기대했던 일들, 생각했던 일들이 많이 조금 더 나한테는 좀 유용한 것으로 많이 다가온다.
네.
무진생 분들을 살펴보면 38, 88년 무진생 분들을 살펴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어떠한 가정을 이루신다거나 짝이 없으신 분들은, 또 혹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집에 새 식구가 늘어나는 그러한 기운들도 벌어질 수 있고, 지금까지 열심히 일만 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뭔가 자리가 잡혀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집안에 그런 약간 붕 떠있는 그런 느낌들이 좀 차분히 가라앉으면서 내가 이제 원래 내 성격으로, 악바리 같은 내 성격이 아니라 원래의 나의 성격으로 좀 차분한 그런 성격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25년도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병진생 되시는 분들은 올해하고 내년은 너무 다르실 거예요. 올해는 너무 죽을 만큼 힘들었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봤는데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정말 하루하루가 빨리빨리 지나갔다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거예요. 삼재이셨던 분들, 24년도까지 삼재이셨던 분들 중에 그래도 나름 복삼재라고, 그래도 나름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삼재라고 말씀을 드렸던 용띠 되시는 분들 중에 한 분들이세요.
네.
근데 이 병진생 분들은 오늘의 아침에 내가 마음을 먹은 일은 오늘 저녁에 끝내야 돼. 근데 이게 오늘이 안 되고 내일로 미뤄지고 그 다음으로 미뤄지고 그 다음으로 미뤄지는 거에 이제 지쳤어. 그러니 이젠 살고 싶지 않아? 힘들어? 다 놔버리고 싶어. 여기까지 왔는데 긴 터널의 끝에 지금 거의 다 왔단 말이에요. 이제 밝은 곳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운들이 찾아오고 있단 말이지.
네.
그러니 병진생분들 지금 많이 힘드셔도 심적으로 많이 가난하고 심적으로 많이 피폐해지셨고 마음적으로는 이제 누구에게 의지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고 누구와 더불어서 살고 싶고 독고다이로 내가 먼저 앞장서서 했던 나인데 이제는 주변인들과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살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동하는 그런 시기가 찾아왔다.
네.
이런 마음으로 이제는 하고 싶은 일, 해야 하는 일에서 큰 뜻을 이루실 수 있는 을사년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하반기로 가시면서 조금 더 밝게 빛난다라고 그러세요. 상반기에는 잘 느끼지 못하겠지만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 더 안정된 자리, 안정된 직장, 안정된 사업 이런 식으로 자리를 평탄하게 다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 62세, 64년생 갑진생 용띠 되시는 분들을 보자 하시면 이제 좀 체기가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더 드실 거고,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됐던 것들, 내 자손들의 일들, 특히나 자손들의 일들, 가정사의 일들, 내 몸은 돌보지 않고 가정을 돌보고 자식들을 많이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제 좀 한숨 쉬겠다, 이제 좀 편안해졌다, 이러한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을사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25년도 전체적으로 금전운 같은 거 봤을 때도 괜찮을까요?
25년도 금전운은 사실 24년도에도 못 버신 건 아니에요, 이분들.
아, 버신 분들도 버셨네요.
그런데 자기들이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인 거지. 본인 스스로 이거 갖고는 안 되라는 것 때문에 내 신간을 볶는 분들이에요. 24년도에도 그닥 나쁘지는 않았어. 그런데 나가는 게 너무 많았던 것뿐이야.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다 헤쳐갖고 왔어. 금전의 기운이 이제 모이는 시기가 조금씩은 돌아올 거고, 이제는 벌자마자 나갔던 그런 것들 중에서 이제는 조금씩 뭔가가 남기 시작을 하는 그런 해운년이 돼요. 그러니 금전의 기운이 좋다라고 하면 좋은 것인데, 그렇게 또 희망을 딱 줘버리면 이분들은 또 좋았다며 뭐 얼마 없잖아 이렇게 나오실 수도 있거든.
네.
그래서 적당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똑같이 벌고 더 많이 벌 수도 있지만 나가는 금액은 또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제는 조금씩 남는 게 있네요. 그러면 그 정도만이라도 지금은 살겠다라고 하신다면 25년도 을사년에는 그러한 기운들이 많이 발생을 할 테니 본인들이 원하시는 그런 금전의 크기, 금전의 뭐 융통 이런 것들이 크지 않더라도 작지만 조금씩 조금씩 무언가 일궈져 가는, 그리고 모아져 가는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용띠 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을사년에 우리 용띠 되시는 분들 원하시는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닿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러니 나이가 어리신 분들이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던 현재의 마음가짐이 어떠한 상황을, 내 주변 상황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 현재 마음 상황에 따라서, 현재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내 주변이 정말 많이 바뀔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꼭 하시고 제 말씀을 들으시고 좀 참고를 하셔서 조금 더 본인들의 텐션을 좀 높이시고 뭐든지 잘 될 거다, 부정적인 생각은 접어두시고요.
음.
잘 될 거다 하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25년도 한 해를 밝혀가신다면 충분히 풍요로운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